공 30%죠. 공 30%. 한 방에 가자.
Nope.
간다. <laughs> 아, 진짜. 아, 나 진짜 개똥망했어. 와. 가자. 다 죽어. 우후. 근데 그 와중에 이퀄리티 겁나 길어. 이퀄. 아니야. 우와, 미친. <laughs> 나 참. 레이저 바로 앞에서 방향 바꿨어. 와. 아, 깜짝 놀랐네. 아, 나 잠깐만. 아, 이거 이펙트를 내가 안 줄였다. 잠깐만. 방무요. 방무 90%네. 더 올려야 되죠, 방무. 그걸 낄까? 매잘 끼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이고. 아이고. 제발. 점프. 어. 뒤졌다. 어우, 아, 뭐야, 왜 죽어? 아! 이게 왜 죽어? 아. 겁나 어이없네. 딜은 충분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봐봐, 이거 뭔데, 아. 포도가 땅에 떨어지기도 전에 죽는 게 어딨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지금 미치겠다. 원래 수 버그가, 그 포도 버그가 많죠. 그 구체 버그 때문에 두 번이나 죽어가지고, 아. 데미안 바로 갈게요. 데미안. 데미안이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 저 데미안, 솔 데미안 지금 처음인데 좀 답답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진짜 분명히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갈게요. 10데카인데, 아, 깰 수 있겠지? 30분 걸려가지고. 아, 지옥을 보여준다 이 말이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나 먹어. 이 새끼야. 뒤져. 이퀄의 맛을 보여주마. 아, 또 올라왔네. 이퀄의 맛은 개뿔 저거. 아니, 뭘로 잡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컨트롤 미쳤는데? 오케이. 뒤져버려. 저때 이거를 풀어주면 딱이다. 아, 침착하게 풀고. 제발, 아, 뒤져. 아이고, 내가 뭐한 짓이냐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 2페이지가 그리고 더 쉽다던데. 2페이지가 오히려 쉽다고 하더라고요, 솔벽 할 때. 아닌가? 초월석 관리를 잘 해야 되는군요. 초월석 관리를. 낙인 차오른다. 근데 아, 어떡하냐. 낙인 왜 이렇게 많냐.
오, 와, 미친. 뒤질 뻔했어. 제발. <laughs> 진짜. 스이민, 가자. 아, 2패 15분 만에 깰 수 있나요? 13분? 이걸 어떻게 구체를 해야 되지? 돌진할 때 아래키 하면 피해진다는데. 오케이. 그렇지. 오우씨. 아. 제발. 아. 아니, 왜 안 맞아? 아니, 왜 안, 아, 너무 아까운데? 한 번씩만 다시 try 해볼게요. 한 번씩만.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바로 갈게요. 이거 되겠지? 이튼데. 아이고, 야, 우르스. 어우, 야. 후딜, 후딜. 어우, 저 진짜, 제가 앓는 소리를 너무 많이 내네요, 지금. 아, 잡았다, 잡았다. 어우. 어잉? 데미안 하다가 스우 하니까 확실히 속이 시원하네요. 데미안은 딜타임이 아예 안 나와가지고. 아니, 아, 인성. 스데미가 솔직히, 네, 없어졌으면 좋겠어. 버그가 너무 많잖아. 야, 실피 남기고 죽을 뻔했다. 어우, 아까보다 훨씬 낫죠, 근데. 아, 얘 근데 패턴 자체가 지금 운이 좋아. 아까는 너무 쓰레기였어. 버그도 심하고. 훨씬 부드러워요? 다행이다. 근데 피가 왜 이렇게 안 깎이냐. 야, 이 법지가 높으니까 이퀄 <laughs> 개좋다. bind 여유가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스우가 폭주하면.
<laughs> 아니, 방금 폭, 아, 어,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버그 패턴. 와, 아, 깼다, 진짜. 아, 와, 지렸다. 야, 이거 처음 할 때보다, 어? 훨씬 부드러워졌네. 미쳤다. 결정석 얼마일까? 한번 볼까요? 9천만원. 와, 미친. 9천만 매속. 미쳤는데? 가자. 자, 패턴을 이제 이트죠, 이트. 이트니까 아까보다 좀 나을 거예요. 그 낙인도, 아, 괜찮아. 딜 로스 많이 줄이면 돼. 딜 로스 많이 줄이면 되니까. 바로바로 풀고. 이트 방심이 문제라고? 알겠습니다. 이거 살 수 있는 거냐? 어우, 좀만 더. 어우. 자, 오케이. 일단 아직까지 0데카야. 아, 이거 풀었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Nope.
아, 맞다. 아, 후데리치 이거. 아, 뭐야. 아, 미친 이거. 와, 개빡세. 2페이지. 와, 아, 6데카 2페이지. 잠깐만. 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Nope.
아,
Nope.
에반데 이거. 돌진, 텔포 돌진 많이 쓴다 했죠? 그리고 이때 재단이 나오면 풀고. 잠깐만, 느낌이 좋아. <laughs> 잠깐만.
Nope.
아니, 잠깐만. 아, 이건 좀 에바다. 아. 어우, 어우. 아, 이 미친놈. 깰 수 있을 것 같아. 깰 수 있을 것 같아. 튕기지만 마라, 튕기지만. 아씨. 시간 널널. 시간 널널. 아우, 야, 구체 좀 꺼져라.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버프. 아, 저런 건 어떻게 보냐. 안 보이는디? 목소리가 좋아졌다고? <laughs> 뭐야. 아, 아까보다, 아까 멘탈 붕괴돼가지고. 하인드! 가자! 와! 와, 솔데미안 깼어! 와, 이걸 깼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와, 솔데미안 <laughs> 클리어 진짜 미쳤다. 어이구, 이것도 9천만 원이네. 9,300만 매소네요, 딱. 어휴. 아, 솔직히 법지 50%가 이렇게 좋아지나? 법지 50% 했다고? 솔직히 못 깰 줄 알았어요, 오늘. 스데미 솔격을 못 할 줄 알았는데. 어우, 이걸 해버리네. 프리저가 한 개 남았어, 프리저. 잠깐만. 데미안에서 조질 뻔했다. 와, 나 프리저 한 개 남았어.
여러 캐릭으로 여자 잡아서 몽클하는 것도, 아, 그것도 괜찮긴 하네. 22성 띄우는데? 미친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야, 진짜 대박이다. 잠깐만. 와, 미쳤다, 진짜. 와, 개 미쳤어. 완성했다. 상당 완성했다. 미쳤는데, 이제? <laughs> 미쳤는데? 자, 815만. 800만 돌파, 잠깐만. 그리고 스킬 이렇게 올렸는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